자, 오늘은 엠디샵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지난 경기부터 이제 나왔었는데 엠디가 새로운 상품들이 이제 오늘 좀 일찍 오기도 했고 한번 구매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채권대 씨의 부탁으로 몇 개를 샀습니다. 일단 머플러 이번에 새로 나온, 이제 이거는 제 거 키링. 키링. 아, 난 요거 이쁜 것 같아.
이거 얼마야? 가격을 알려줘.
마, 만 원. 요거는 이만 팔천 원. 그리고 요거는 타올입니다.
타월 얼마야?
만 원.
타월도 만 원씩?
어, 요거 이제 그립톡. 뭐 유니폼, 유니폼 두 개.
그리고 야?
요거 만 원씩입니다. 이렇게 세 개. 좀 다른 것들도 좀 사고 싶었는데 푸마에 있는 거를 급하게 좀 제작을 한 것 같더라고.
음.
그래가지고 푸마에서 재고가 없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. 사실 이게 초에 준비가 끝났어야 되는 건데 이게 조금 뭐 모두가 알다시피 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주니까.
어.
어.
근데 너무 아쉬워. 재고도 그렇고 사이즈도 그렇고 다른데 비, 진짜 비교하면은 한도 끝도 없지만 다른데 전북 이런데 보면 너무
그치. 음. 잘 해놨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, 그런 모습이 이제 사실 빅클럽이 돼가는 거거든. 다음에는 조금 달라진 모습을. 어차피 팬들은 산단 말이야. 봐봐, 지금 엠디샵 봐봐, 줄 봐봐. 그러니까 대전 팬들은 구매를 원하기 때문에 제발 만들어만 주십시오. 또 뭘 샀어?
이거 하나 남았더라고.
어,
가을 겨울에 플레이오프 때
플레이오프. <laughs> 플레이오프 갈 생각하고 있어. <laughs> 봐봐, 이렇게 산다니까. 팬들은 지갑을 연다고. 왜 안 만들어가지고, 씨. 오늘은 저희 둘이 인트로를 찍어야 됩니다. 지금 아, 퇴근 시간이라 좀 뭐 이해는 되는데.
다 반성해. 어, 최고참부터 반성해.
성민이요?
어,
어, 일단 오늘의 경기.
김천전이죠.
어, 근데 지금 김천이 잘하잖아.
잘하지. 일 위잖아.
어, 지금 어, 오늘 그 봤어?
현재 뭐 경기를 더 치르긴 했지만.
유강현, 김민덕 두 선수 선발이더라고. <laughs> 지금 유강현 선수가 골이 없단 말이야.
아,
설마 대전을 상대로?
너도 좋긴 한데 우리가 이기고 그런 베스트일 것 같아.
응. 우리가 이기고, 어, 우리가 이기고, 그렇지. 아, 원래 보통 한, 한 경기 이기면 일주일은 좋아하잖아.
어, 근데 너무 짧았어.
너무 <laughs> 너무 짧고 바로 또 경기라서.
어. 아무튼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고.
응, 그렇지. 우리가 할 건 하나밖에 없어. 그냥 선수들 기 살려주려고 더 열심히 응원하는 수밖에 없고. 갑시다. 일단 먼저 들어가서 우린 있고, 어, 아직 어, 이 미터 홀리건이랑 안 왔기 때문에.
네, 둘이 둘이 초라하게 죽어도 시즌!
시즌 오케이. 드디어 스탠딩석 왔다. 투어.
아, 진짜 여기 얼마만이야.
드디어 왔습니다.
어떠셨습니까?
잘하네요.
김천 잘하네. 괜히 일 위 팀 아니네.
어, 근데 대전도 괜찮아.
어?
아, 안 괜찮아.
김천을 이긴, 울산을 이긴 대전?
오늘 힘든 경기들.
어, 힘든 경기야.
이거 왜냐면 지금 골 못해 못 돌렸고 그 다음에 골 먹을 위기가 많았어.
롯데도 못 돌렸고.
다행히 수비가 대처가 좋아서 막았지만
안톤 이제 카메라 의식하는 것 같은데.
응. 그러니까 <laughs> 이길 수 있을까?
이럴 때 오히려 우리가 흔히 하는 딸깍 한번 하면은.
<laughs> 근데 대전도 그런 거 할 줄 알아야 돼.
맞아.
딸깍 이런 것도. 그러니까 작년에는 몰아 위에서 하는 걸 되게 잘했잖아. 압박 같은 걸 되게 잘했, 잘했다 치면, 근데 딸깍 이런 걸 못했단 말이야.
어려운 경기 되겠지만 후반전에 승부를 딸깍 해야 돼 오늘.
음. 어, 딸깍 해야 돼 이번 경기는. 어쩔 수 없어. 일 대 영으로 끝내야 돼.
열심히 응원해봅시다 후반전도.
어, 갑시다.
어, 네. 죽어도
시티즌!
아, 둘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.
들어간 줄 알았어. 아니 안톤이 잘한다 수비.
현식이 잘 챙겨줘!
고생했어요.
리아.
김천 잘하더라고요.
아, 잘하네.
인정할 때 <laughs> 인정해야지.
강팀 상대로 비겼다라는 게 괜찮은 거야, 나는.
예, 예. 뭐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. 급하게 가다 넘어질 바에 천천히 차근차근
음. 음.
오, 오늘 때리랄 때 더럽게 안
하나하나씩 쌓아가면 돼.
그러니까.
때리더니 때리라고 안 하니까 막 때리던데.
막 때리네. 근데 안
<laughs>
어, 어
때리기보다 이게 나아.
어, 막 이게 나.
맞아. 맞.
희소식은 하나 있죠. 박진석이 돌아왔어.
아, 박진성 선수, 어, 괜찮더라고.
좀, 어, 어, 네, 사이드 크로스가 없었어.
들어오니까 막 분위기 달라지긴 하던데. 어, 광주.
어, 다음 경기 어디죠?
다음 경기 광주.
광주.
안, 나 빼고 다 못 가잖아, 니네.
못 가는 사람 손.
맞아.
안 가는 거 아니야?
아, 못 가는 겁니다.
어, 아, 일단.
나는 진짜 가고 싶어. 난 일 그만두고 싶어. 그래서.
어, 사직, 항상 사직서를 마음에 품고 다니는.
<laughs> 아무튼 고생했습니다.
네.
어.
그렇습니다. 죽어도 시티즌.
시티즌! 피어스.